바로 데모 시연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데모 보죠. 네.
시스템 먼저 볼게요.
네.
시스템의 데이터베이스는 보호하려고 하는 데이터베이스를 이렇게 지정을 해서 등록을 해주시면 이 등록되어 있는 데이터베이스를 기준으로 접근 제어가 됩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접근 제어 솔루션을 구축을 하셨어요.
네.
근데 시스템의 데이터베이스와 같이 이런 탭에 등록을 안 했다 그러면 당연히 <laughs> 예, 당연히 안 돼 있으신 거예요.
등록을 안 했다. 그러면 당연히 안 되겠지.
그래서 그런 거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 예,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도 있어요? 아, 진짜요? 아니, 솔루션을 도입했는데, 아니, 네.
예, 제가 정말 황당했던 경우는 제가 이제 유지보수를 처음 받아가지고 이제 갔는데 접근 통제가 안 되신다는 거예요.
와, 어이없다, 그건. 네. 이야, 지금 혹시 DB 접근 제한 쓰시는 분들 이거 체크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래서 이제 봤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 거예요.
저게 등록돼 있나 안 돼 있나?
예, 그래서 등록을 했더니 접근 제어가 되는 걸 보시고 아, 이제 되는구나 하셨던 적이 한번 있습니다.
솔루션 기껏 도입해놓고 접근 제어를 할 DB를 등록을 안 해놓은 거네요?
예, 맞습니다.
아니, 이런.
그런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아, 진짜요?
예, 왜 그러시냐면 이게 담당자분들은 DB만 하시면 참 좋죠.
오, 네.
그것만 하시는 게 아니라 솔루션을 수십 개를 하셔야 하니 혼자서 운영을 그렇다 보니 이제 그거를 놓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아. 네네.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개발자들과 그 얘기를 해야 되는데 개발자들은 얘기도 상의도 하나도 없이 DB를 만드시는 <laughs> 분들도 계세요.
네. 아, 네. 네, 뭐, 네네네.
그런 분들도 계시고 해서 예. 그리고 사용자는 계정당 권한을 줄 때 사용을 해요.
내부 사용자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러면?
예, 맞습니다. 내부 사용자고, 그리고 내부 사용자뿐만 아니라 아까 외부에서 접속하시는 분들도 여기 들어갈 수가 있어요.
네. 네, 예, 예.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그 그룹당 해서 이렇게 줄 수가 있는데, 보시면 할당되어 있는 데이터베이스 이렇게 나와 있죠.
네. 네. 네, 네, 네 개 있네요.
이 데이터베이스가 이렇게 할당이 돼 있으면 이게 보시면 MS SQL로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네.
그럼 요거를 더블 클릭해 보시면 이게 통제하는 게 있어요.
네.
직접 계정을 지정을 해서 너는 이 계정으로만 접속을 해.
아, 이 계정 아닌 딴 걸로 접속하면 못할 거야?
예, 예, 그렇죠. 이걸 듣고 계신 DBA 분들 중에는 스쳐 지나가는 게 있으실 수도 있는데 DBMS에서도 요게 가능해요.
오, 아, 당연히 그러겠지.
그래서 예, 그렇죠.
접속해야 되니까.
DBMS도 요게 가능한데 DBMS랑 동시에 해주면 돼요.
네.
DBMS에서 특정 계정을 만들어서 권한을 주는 거예요. 요 테이블만 들어가는. 그러면
DBMS 계정이랑 여기랑 똑같은 계정을 다 차단해버리면 되는 거네요?
예, 그렇죠. 그렇게 하셔도 되고, 만약 DBMS에서 테이블당 권한을 주기가 힘들다 하시면 여기에 정책을 통해서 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요 정책을 통해서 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보안 정책을 잠깐 보시면
네.
SQL.
예, 여기 보면 이런 식으로 그 정책을 짤 수가 있어요.
네. 이거 조금 키워주시겠어요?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요?
아, 네네. 예.
SQL 퍼포먼스.
예, 이런 식으로 그 정책을 짜실 수가 있는데, 예, 요거를 예시를 들어주면 제가 하나를 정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걸로 해서 정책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정책들이 타입이 있죠.
뭐, 네. 아, 마법사가 있구나.
예. 그래서 여기 데이터베이스에 접근을 할 때 얘는 접속을 하면 안 되는 IP인데 또는 접속을 하면 안 되는 사용자인데 접속을 하네?
네. 접속했네.
그러면 접근을 막아줄 수도 있고 접근을 허용해 줄 수도 있고, 말 그대로 그냥 접근 허용 차단, 이거에 대한 그 정책을 경보 정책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아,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 SQL은 말 그대로 실행을 allow 할 거냐, deny 할 거냐, 이거에 대한 경보 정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 아래는 부가적으로 Chakra가 가진 기능이라서 서버 접근 제어 기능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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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요 기능은 제외하시고, 예, 이게 DB 접근 제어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네. 저거 두 개. 저게 핵심이네요.
예, 요게 핵심입니다.
네.
그리고 아래 보시면 결제 정책이 있을 거예요. 이 결제 정책이 아까 말씀드렸던 그 권한에 따른 특정 사용자는 어떤 테이블만 사용을 해야 돼 할 때, 근데 이 사용자가 이 테이블을 사용하는 그 담당자가 휴가를 가버려서 당장 사용을 해야 될 수도 있잖아요.
오, 네. 그럴 수 있죠, 충분히.
그러면 이 사용자가 만약에 DBMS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이 없다고 하면 DBMS에서 그 권한을 줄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 결제 정책을 둡니다. 이 결제 정책을 두면 그 대리 결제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휴가 간 사람들에 대해서 대리 결제를 해서 결제를 받은 후에 그 테이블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얻는 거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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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자결제 같이 그렇게 뭔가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뭔가 승인을 받은 다음에, 아,
그렇죠. 그룹웨어랑 똑같습니다. 그런 형태로 정책을 짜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이런 정책을 DB, 경보랑 똑같아요.
네.
DB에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갖는 거라든지, 뭐 너는 업데이트, 너는 insert, 너는 create 뭐 이런 식으로 SQL에 대해서 SQL 타입별로 이제 실행 권한을 줄 수도 있고요.
네네. 어, 네. 네네. 어, 네. 네.
그리고 여기 있는 요 그 result save는 그 Warevalley에서 이 Chakra Max라는 걸 만들었거든요.
네.
근데 웨어밸리에 유명한 게 하나 더 있죠.
네네네. 오렌지?
예, 오렌지입니다. 예, 그래서 오렌지랑 연동이 가능해요.
어, 오, 네.
샤크라맥스가. 그래서 Chakra Max 단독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물론 다른 DB 접근 제어 그 솔루션에도 있긴 있어요.
음. 있겠지? 네.
본인들도 툴을 만들었으니까.
네네네.
예, 그리고 이 아래 데이터 사전 전후 변경 정책.
네. 네.
요건 아까 그 저희 필요성에서 봤던 그거예요.
아, 뭐가 바뀌었는지 기록을, 아,
예. 그래서 요 정책을 사용을 하면 업데이트를 했을 때 애초에 뭐 100점이었던 애였는데 얘가 뭘 채점을 잘못했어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하나 더 틀린 애였어요.
네네.
그래서 97로 바꿨는데 이걸 바꾼 사람이 누구야?
네. 네. 누구야?
<laughs> 또는 얘가 애초에 어떤 값이 들어가 있어?
어,
를 Chakra DB 접근 제어, 여기에서 그 imaging은 아닌데요.
어, 네.
여기다 아예 따로 테이블을 만들어서 저장을 해놔요.
아, 백업 마냥?
예.
아.
그래서 요거를 검색을 통해서 확인이 또 가능합니다.
DB에 접속했으면 딴짓 하지 말고 DB 작업만 하라는 거네요.
예.
쓸데없는 짓 하면 다 걸리니까.
예, 맞습니다. 그래서 내부 사용자에 대해서도 통제가 가능하고, 요거는 물론 sniffing도 다 같은 정책이 가능하고요.
네. 네. 아, 네, 네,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마스킹 정책이라는 게 있는데, 이 마스킹 정책은 말 그대로 데이터를 마스킹하는 건데,
네. 마스킹이 뭔지 혹시 모르시는 분들 계실까요? 혹시 그 왜 휴대폰 번호 010 1234 5678에서 5678 그거를 땡땡땡땡으로 바꿔놓는 거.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마스킹이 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아, 그래요?
여기 보시면 select을 해봤는데, 네네네, 네.
저기 있네. 저 가운데. 저게 마스킹. 네, 네, 네.
예, 여기 보시면 phone number가 이렇게 마스킹 돼서 보이죠?
네.
요걸 이제 마스킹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네, 네, 네. 네.
요 마스킹 정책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하면 여기 마스킹 정책이 여기 있죠?
네, 있네요. 네.
여기 보시면 마스킹 정책이 이렇게 있는 게 보이시고, 요거를 더블 클릭해보면 이렇게 마스킹 정책가 나옵니다.
네, 네, 네. 네. 아, 포맷 저렇게 있구나.
예, 그래서 보시면 아까 Do you love me 테이블이었죠?
아. 네.
예, Do you love me 테이블의 phone number의 이 포맷에서 부분적으로 마스킹을 하고 싶다 해서 이렇게 한 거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저거를 그럼 여기 포맷에서 예를 들어 뒤에 네 자리까지 다 저렇게 별표로 바꿔버리면 아까 그 DB를 다시 query 날렸을 때 select해서 불러온 값이 그 마스킹이 또 이렇게 돼 있겠네요.
그렇죠. 예, 여기에서 이 포맷을 바꿔주시면 되는데 이걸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보면 네네네.
이거를 포맷을 제가 뒤에 자리까지 다 마스킹을 하고 싶어요.
네.
그러면 반은 나와야 되니까 0 하고 뒤에만 마스킹을 처리를 하겠습니다.
네네. 그건 내비두고. 네. 네.
이렇게 해서 다음 누르시고
네. 다음, 다음, 다음 하고 마침.
해서 이제 수정을 하면 이렇게 바뀌죠.
네. 그리고 네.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그 DB.
그 select을 하기 전에 제가 요거를 delete를 하고, 예, 새로 한번 값을 넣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새로. 네네네. 네.
그러면 요즘은 참 DB tool이 좋더라고요. where절 없이 지우려고 하면 <laughs> 예, 그렇죠.
아, 하긴. 아, 하긴, 그렇지. 이거 지우는 게 되게 민감한 거니까.
예. 그래서 지우면 지금 select된 거가 아무리 select을 해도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네. 네. 네, 그러겠죠.
제가 procedure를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아.
예, 그래서 이걸로 한번 만들 건데 100개를 한번 select을 해볼게요. 그러면 100개가 만들어진 게 보이는데 마스킹도 되어 있죠.
오, 됐다. 됐다, 됐어. 네, 됐다.
예, 보시면 예, 이렇게 마스킹 되어 있는 게
저기, 뒤에 네 자리 보이시죠? 네네네.
보시면 이 경고 정책의 실행 통제 정책, 여기로 가시면 여기 정책 이름을 쓰시고요.
네네네. 또, 네.
예, 트고 쓰고, 이건 이제 탐지 모드, 아까 말씀드린 그걸 얘기를 하는 거고, 여기서 보시면 여기 있죠.
그거, 네. 아, 네네. 저 두 개. 네.
날짜가.
저걸 지정해서,
예, 요 날짜를 지정을 해서 이 정책을 어떻게 먹일 거냐 이게 나와요.
네. 네.
그러면 요거를 정책을 먹일 수가 있는데, 난 접근 제어 좀 써봤다 하신 분들 고급 옵션 쓰세요. 이거 쓰시면 안 되는 정책이 없어요.
오.
다 돼요.
야,
진짜 웬만한 건 다 쓰는, 제가 정책 짜는 것 중에 정말 길게 정책 짜는 건 1000줄짜리도 있어요.
네. 이건 정책 짜는 게 더 일이겠는데요?
그래서 실제로 뭐 예를 들어서 이 정책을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네.
이게 이제 OR, OR로 연결되어 있는 건 합이에요. 그래서 뭐 요거 DML이고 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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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애들은 and 그리고 and 괄호, 예, 그리고 1000줄 이상인 애들.
저것도 내고, 네. 1000줄 이상. 네.
1000줄 이상 조회 결과가 1000줄 이상이면 나와라.
아, 그럼 경고.
이런 식이에요. 예, 그럼 경고를 해라. 이런 식이에요.
네, 네, 네.
아, 너무 좋게 여기 또 1000줄 이게 경고 창이 있죠.
예, 예.
이런 거 한번 눌러볼게요.
아, 저런 식으로 나오는구나.
예, 그러면 1000줄 경고가 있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1시에 테스트 해봤던 건데요.
네. 네.
이게 도대체 어떤 query를 날렸길래 1000줄 이상이야?
네.
하신 건데 어떤 게 예.
아, 이런 query를 날렸는데, 아, 예, Do you love me 거기에서, 아, 네.
아까 날렸던 그거 같은 거죠? 예. <laughs> 그래서 이게 1000줄 이상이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query가 날아가는 거고요.
네. 네.
그리고 응답 시간이라든지 이런 걸로도 확인이 가능하세요. 응답 시간으로 보시면 여기 보시면 DB response time 해서 요걸로도 가능한데 요게 고급 정책이 아니더라도 여기에 있습니다.
네, 네. 10초 이상. 네.
그리고 몇 바이트 이상 패킷은 경고 이런 것도 있고요.
아, 뭔가, 예, 아, 왜,
그리고 실제 그 full text로 난 이런 SQL은 막을 거야 또는 경고를 했으면 좋겠어 이런 것도 가능하시고, 그리고 실제로 세션을 가보시면 여기 보시면 연결이 되어 있죠.
무조건 막을 거야? 아, 야, 저렇게까지. 오, 아, 네. 네, 네, 네.
예, 이렇게 여기 제 후임이 뭔가 <laughs> 연결을 해놓은 분입니다.
아, 네.
<laughs> 예, 요거는 지금 보면 제 후임이 연결을 한 것 같고요.
마리아 DB가 있네요. 네네.
예, 후임이 뭘 했나 볼까요? 보면 뭔가를 했네요. 이 친구가.
네. 이거 저희가 준비 안 한 거거든요, 이거는.
예, 뭔가. 예, 지금 제가 query를 날리지 않았는데 누가 query를 날린 거에 대해서 어떤 걸 했는지 다 지금 감사와 이력이 날라가 있어요.
네. 네. 그러네요.
예, 다 알 수 있습니다.
무슨 시스템인지 다 알 수 있네.
지금 보시면 어떤 클라이언트가 어떤 IP로 어떤 호스트가 어떤 응용 프로그램을 가지고 접속했는지 다 나와요.
네. IP가 어디고, 네. 네.
이게 게이트웨이 방식, 통제 방식이라고 볼 수 있으시고요.
네. 네, 네.
예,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던 게 요 어떤 클라이언트가 붙었는지 현재 클라이언트는 여기서 확인이 가능하세요.
네.
형태 모양인데 이렇게 클라이언트가 있어요.
네.
이 클라이언트로 기한을 올릴 수도 있고, 이거는 기한 아까 그 결제 정책이에요.
아, 네, 결제. 아, 예, 예.
예, 결제 정책도 가능하시고, 그리고 이 기한을 올리실 때는 선택 한번 눌러볼게요. 이런 식으로 창이 나옵니다.
아, 일반 그룹이랑 똑같네.
예, 그룹웨어처럼 이렇게 기한을 올리실 수가 있으세요.
네.
DB도 선택이 가능하시고요.
이런 DB에 내가 이런 작업을 할 거니까 승인해 주세요.
그렇지. 그렇죠. 뭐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현재는 그 지금 결제 정책을 안 해놔서 한데 한번 제가 한번 볼게요.
네.
정책을 먼저 짜기 위해서는 결제선이 필요하겠죠.
그러겠죠?
예, 어떤 결제를 짤지.
네.
그러면 이제 결제가 어떤 식으로 타는지 요걸 보여드릴게요. 2차 결제선을 제가 짜놓은 게 있거든요.
네.
보시면 난 2단계 절차로 하고 싶어요.
아, 6단계까지. <laughs> 아, 6단계까지.
<laughs> 그러면 2단계 절차로 하실 수가 있으시고, 여기서 이게 가능하세요.
네.
이게 선택이.
기한자의, 오,
이게 기한자의 소속 그룹의 리더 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데 보시면 특정 사용자로 지정을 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특정 사용자가 나오고요.
아, 네.
얘를 이렇게 지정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 기한자의 특정 그룹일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그룹을 지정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이 그룹의 구성원 중에 한 명.
아, 그 팀원 중에 누군가라도 승인해주면 이거 할 수 있다?
네, 그렇죠. 이렇게 그룹 중에 여기에 만약에 두 명이 있다.
아, 네, 네. 네.
그리고 여기서 한 명이 기한을 이쪽 올렸는데 원래 그 기한을 받아야 될 사람이 지정이 돼 있다면 그 사람 휴가 갔을 때 못 받잖아요.
네. 네. 그때 이렇게 기술 팀으로 해서, 아, 네네.
예, 이렇게 팀으로 해서 이게 받으실 수도 있고 대리결제도 가능하세요. 어떻게 대리결제가 가능하시냐면 다음 누르시면 여기에 있어요.
아, 네.
대리결제는 애초에 허용이 가능하고 대리결제가 허용되지 않는 결제 경로로도 만드실 수가 있으시고 아까 봤던 그 변경 전후 데이터에 대해서 정책을 따로 안 만들더라도 요걸 체크를 해서 또 가능하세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긴급 결제용으로도 가능하세요.
네.
그래서 이 긴급 결제용도 사용하시는 분도 있고요. 대리결제 같은 경우는 사용자에서 결제 위임 활성 누르시면 장기간 부재중이 예상이 되거나 결제 위임해야 될 경우에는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결제 위임. 네, 네, 네. 결제 위임. 네, 네, 네.
한번 발송을 눌러볼게요.
네. 네.
이렇게 하면 이게 나옵니다.
아, 누구한테 위임한다?
예, 예, 이것도 한번 눌러볼게요.
휴가하기 전에 이거 하면 되는 거네.
제가. 그러면 누구한테 할지.
네.
난 얘한테 할래. 그러면 얘한테 할래. 이렇게 하시면 돼.
네, 네, 네. 그럼 저 사람한테 결제 받으면 된다.
예, 그리고 시작 날짜랑 종료 일자도 가능하세요.
네, 네.
계정 사용자당 테이블을 만들어 주려고 해요.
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정책들 타입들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 뭐 select table도 있고 update table도 있고 table name들도 있어요.
네. 네, 네, 네.
table name을 이렇게 지정할 수가 있어요.
저 규칙에 의해서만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저 규칙에 의해서만 만들어진 테이블이 아니면 결제를 받아서 권한을 얻어서 DB에 접근을 했어요.
못 만들게? 아, 네.
근데 얘가 테이블을 저 규칙이 아니라 업무를 이 규칙으로 만들라고 얘기를 했는데 말을 안 들어요, 얘가. <laughs> 그래가지고 실제로 있었어요, 이 사례가.
아, 그래서 아예 저렇게 정해놓은 거구나.
그래가지고 아예 저렇게 그냥 바꿔서 정책을 만들어줬어요, 제가. 그랬더니 그 사용자가 그 create를 했을 때 결제 없이는 자기가 본인이 create를 해서 만들 수는 있는데 사용을 못해요.
아, 네. 안 만들어지네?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아, 야, 이거 괜찮네.
예.
진짜 막 만드는 사람마다 table name 다 다르고 이러면은 되게 관리 어렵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보통 이제 저런 식으로 테이블 하죠.
그렇구나.
예, 그래서 저거는 원래는 없었는데 저 때문에 만들어진 기능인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예, 요청을 드려서 나온 기능이기도 해요.
정말요? <laughs> 오, 야, 네.
그래서 이게 단독일 수도 있긴 한데 모르겠어요. 그건 저도 확답을 못 드립니다. <laughs> 예.
네네네. 이것으로 쉐어드아이티LIVE 18회차 디에스데이타 DB접근제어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저희가 시간 관계상 데모를 충분히 보여드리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지금 나가고 있는 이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최대한 빨리 답변 준비해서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